한화솔루션은 내려가면 좋은데, 자 보겠습니다. 오케이, 내려가야 좋아요. 얘는 지금 내려가야 돼요. 제가 작도 해놓은 게 있는데요, 내려와야 됩니다. 오늘도 내려왔을 거예요. 이게 어제 김수환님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게 한화솔루션 왜 내려간다 했더라? 저거였나요? 2차전지? 태양광 이런 거였나? 그래서 제가 얘는 내려가면 좋다 했는데 그런 악재가 나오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쭉 내려가야 되는데 한화솔루션이 내려와 준다 그러면은 한 21,000원에서 23,000원 사이, 21,000원에서 23,000원 사이에서는 retest가 나와주면 좋아요. 우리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은요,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 한화솔루션. 지금 한화솔루션이 인기 검색 종목 3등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일주일가 5,200개 올랐습니다. 이게 토론이 많아지면은 개미가 관심 많으니까 내려가 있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간단한 원리예요. 그냥 개미들이 관심 많으면 절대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 올라왔을까요? 왜 이렇게 빠지나요? 나오기 시작하죠. 많이 던져라. 뭐 이렇게 빠지냐, 박연세일이다, 뭐 하고 다음 주 올리겠다 이렇게 말이 있는데 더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인데 아직이야. 아직 사시면 안 되고 좀 더 빠져야 된다. 제가 봤을 때 21,000원까지 빠져주면 딱 좋을 것 같고, 23,000원이나 이런 거, 요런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23,000원 중요 자리였기 때문에 그 중요 자리 다시 와주면 보는 그런 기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